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때까지 책임져 드리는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금양 말씀드릴 겁니다. 금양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예 영상으로 찍는 거고요. 금양은 사실 그 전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요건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관리해드리는 분들 중 한 분이 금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평단가가 너무 높아서 손절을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손절을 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보유를 하고 싶다 하셔서 지금 굉장히 안 좋아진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요. 진행 상황을 봐야겠지만 사실 그 전부터 계속 공시 번복하고요. 유상증자 결정 철회한 것도 금융감독원이 정정신고서 제출을 요구받는 상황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못했던 겁니다. 유상증자가 진행이 됐더라면 개인들만 그냥 좆될 뻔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전부터 얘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광산개발 사업, 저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광산개발이라는 것을 가지고 작업을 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고, 금양이라는 종목이 시가총액이 육조, 칠조 이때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사실상 기업 규모에 비해서 너무나도 크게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누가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린 것이다 라고 저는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던 종목입니다. 그냥 이 중간에라도 사실상 팔았어야 되지 않느냐. 위에서 이렇게 흔들어 제껴줬죠. 더 이상 뚫고 올라가지 못했잖아요. 그럼 사실 얘는 여기서 정리를 했어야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밑으로 빠질 때도 누가 받아주는 게 없으니까 지속적으로 주가를 뺀 것이다. 물론 주가가 빠져도 해도 되는 종목이 있고 하면 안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금양을 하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최근 오 년 이내에 이렇게 큰 상승, 여섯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온 종목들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원래 사천 원 하던 종목이 십구만 원까지 이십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밑으로 빠졌으면 싸다고 사면 안 되는 종목이었죠. 실제 기업은 지금 많이 망가졌고요. 순이익 빠져나가고 유보율 확 줄어들고 부채비율 늘어났지 않습니까? 이러면 자본잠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는 자본잠식이 들어갈 확률이 높다. 매매 거래 정지가 됐고, 여기 보면 감사 의견 비적정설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은 의견 거절이 나와서 거래 정지가 됐고, 이번에 상장 폐지 절차 갈 수 있는데 이의 신청은 무조건 할 겁니다. 이후에 이의 신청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개선기간이 부여된다든지 이렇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고요. 향후 어떻게 될지 말씀을 드리자면 거래 정지는 계속적으로 되겠죠. 이후에는 얘가 자본금이 삼백이십억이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감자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다행히 금양은 공장이 있지 않습니까? 회생 절차 들어간 다음에 누군가가 부채를 상환하면서 금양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새로 들어온 자는 금양을 굉장히 싼 값에 사겠죠. 싼 값에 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자본금 삼백이십억 빼기 위한 무상감자 이렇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양을 혼자 대응이 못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금양 같은 거래정지 종목을 제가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거래정지 종목 나 이거 꼴도 보기도 싫다, 팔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팔아도 됩니다. 다른 거래정지 종목도 제가 사고 있습니다.
다만 금양은 이제 막 거래정지가 됐기 때문에 이의신청서를 받게 되면은 못해도 최소 일 년 이상은 거래정지가 될 겁니다. 왜냐면 위에서 다 털고 나갔잖아. 다 작업을 쳤기 때문에 상장 폐지 가능성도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실상 지금 제가 산다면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밖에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염두에 두시고 편히 대응 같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말씀 주세요. 혼자 하면 일억이지만 백 명이 모이면 백억. 주식시장은 규모가 크면 무조건 유리하니까요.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선불을 요구하는 것은 사기꾼이니 조심하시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유튜버 아이디렉이었습니다.